어깨 내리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어주면서 힌지 풀면서 배꼽 쪽으로 그립을 틀어주시면은 제가 언플레인 채가 던져지면서 잘 피니시까지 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어깨 내리면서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 이런 식으로 머리 뒤에 두고 이렇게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옆구리에 붙어주면서 팔꿈치 가요. 왼발에 실으면서 머리 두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 항상 언플레인 채가 지나가면서 무게 실리면서 채도 어깨도 안 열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제가 쉽게 간단하게 파워풀하게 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발 넓이는요, 어깨만큼만 딱 벌려주시고요. 손은요, 배꼽이 아니고 살짝 왼쪽 허벅지에다가 두시면은 이렇게 소문자 Y자가 잘 형성이 되거든요. 여기서 백스윙 하실 때 넓게 어깨랑 팔과 샤프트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요, 넓게 빼볼게요. 넓게 낮게 빼는 겁니다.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서 셋이에 딱 왔을 때 옆구리에서 여기서는 그냥 위로 올릴게요. 어깨 위로 올린다는 마음으로, 쟁반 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쟁반 든다는 마음으로 코킹을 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은 넓게 백스윙 크게 나오거든요. 넓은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 뒤에 두고요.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우측 어깨를 자연스럽게 떨궈 주시면은 머리도 뒤에 남아지고 팔꿈치가 붙어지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여기서 릴리즈 되어지면서 채를 던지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채가 임팩트가 되어질 거고요. 정확히 맞고 여기서 이제 채를 수로해 주시면요, 그립 끝만 자연스럽게 배꼽 쪽으로만요 향해 주시면은 채가 on plane으로요 채가 잘 지나가면서 눌려 맞고 무게가 왼발에 실으면서 척추각도 좋아지면서 배치기도 안 나오고요. 뻗어지면서 타겟으로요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잘 피니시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다시 한번 넓게 빼보는 겁니다. 네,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 동시에 이렇게 넓게 빼주실게요. 넓게 넓게 빼주세요. 옆구리 왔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위로 올리는 겁니다. 위로 왔을 때 정말 들으시다 올려주세요. 정말 들으시다 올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왼발 무게 실으면서요, 팔꿈치를 옆구리에 딱 붙여주세요. 팔꿈치를요 옆구리에 붙여주면서 우측 어깨를 내리시면은 머리도 뒤에 남게 되고 어깨도 빨리 안 열리고요. 뒤에 남아있으면서 어깨도 안 열리면서 임팩트를 잘 할 수가 있거든요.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임팩트를 해주시고요. 힌지만 풀어주면요, 보시면은 힌지가 다 풀어지면서 팔이 뻗어지면서 타겟을 뻗어지면서 여기서 그냥 그립 끝만요 배꼽 쪽으로만 향해 주시면은 제가 너무 플레인으로 잘 지나가면서 넓게 뻗어치면서 타겟을 던지면서 척추가 유지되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잘 피니시까지 잘 갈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머리 뒤에 두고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 우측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어주시면서 힌지를 풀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보시면은 힌지가 풀어지면서 on plane 차 지나가면서 채를 이렇게 던지면서요, 릴리즈 되어지면서 그립 끝이 배꼽 향해주면은 채가 on plane으로 채를 던지면서 여기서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스윙하면요, 파워풀하게 on plane 채가 잘 지나가고 할 수 있으니까요. 어깨 내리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어주면서 힌지 풀면서 배꼽 쪽으로 그립을 틀어주시면은 제가 on plane으로 채가 던져지면서 잘 피니시까지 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어깨 내리면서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 이런 식으로 머리 뒤에 두고 이렇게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옆구리에 붙어주면서 팔꿈치가요 왼발에 실으면서 머리 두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 항상 on plane 채가 지나가면서 무게 실리면서 채도 어깨도 안 열리고요, 임팩트 되어주고 채를 뻗으면서 타겟과 악수하면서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깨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무게 실으면서 이런 식으로 무게 실으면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무게 왼발에 실으면서 팔꿈치 붙어주면서 힌지 풀어주면서 그리고 끝 배꼽 쪽으로 향해 주시면은 눌려 맞고 on plane 차 지나가고 척추도 좋아지면서 유지되고 배치기도 안 나오고요. 타겟으로 뻗으면서 던지면서 간단하게 파워풀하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스윙하실 때 좀 복잡하시고 좀 다운스윙 하실 때 좀 많이 헷갈리는 분들 계시잖아요. 다운스윙 하실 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엎어 들어오고 좀 뒤집어지고 좀 복잡하고 막 팔이 날리고, 네, 간단한 이 동작만으로도요, 크게 백스윙 만들고 다운스윙 만들고 트랜지션, 임팩 구간, 네, 스루하고 피니시까지 잘 나오고 하니까요. 네, 이렇게 해보시면요, 정말 편안하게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요, 네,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